안녕하세요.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제품 탑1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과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. 10위 제품입니다. 내 돈 쓰길 잘했다 는 생각이 드는 몇 안되는 카디건이에요. 배송이 빠르니 망설이지 마세요. 9위 제품입니다. 귀찮게 매장 갈 필요 없이 지금 바로 클릭으로 구입해보세요. 내 예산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지금 클릭. 8위 제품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내 생활의 품격을 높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. 7위 제품입니다. 간단하고 처음 써도 어렵지 않아요. 현명한 소비자는 좋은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죠. 지금이 기회입니다. 6위 제품입니다. 카디건 중에서도 이 상품은 특히 가심비가 좋다고 해요. 아직도 망설이신다면 일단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. 5위 제품입니다. 유명 브랜드 제품들보다도 꽤 견고해서 추천하고 싶어요. 내 생활의 품격을 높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. 4위 제품입니다. 요즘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은 잘 못 봤어요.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직접 써보고 판단해보세요. 3위 제품입니다. 아직 고민 중이시면 이 기회에 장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직접 써보고 판단해보세요. 2위 제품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대에 놀라운 퀄리티예요. 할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1위 제품입니다. 꼭 필요한 기능만 딱 있어서 쓰기엔 이게 최고더라고요. 링크 클릭 후 혜택을 확인하세요. 추가 이벤트나 할인 정보는 설명란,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